여러분 안녕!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고 있는 민아킴입니다. 오늘은 썰이에요. 무슨 썰을 들려드릴 거냐? 네. 무슨 썰을 들려드릴 거냐면 혹시 옐로우 피버라고 아세요? 제가 네덜란드에 있을 때 옐로우 피버를 만났었는데 그 썰을 들려드릴 거예요. 가장 먼저 옐로우 피버라 함은 어떤 사람들을 말하냐? 외국 사람들인데 동양인 여성을 좋아하는 외국 사람들. 근데 그냥 동양인 여성을 좋아하는 게 아니고 잘못된 인식과 잘못된 가치관 때문에 동양 여성은 순종적일 거다. 그리고 동양 여성은 헌신적이다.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서 동양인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잘못된 그런 이런 성적 판타지와 잘못된 뭐 그런 것들이 있는 사람들이야. 이런 사람을 만났었어. 때는 제가 네덜란드에 있을 때였고 당시에 영어 speaking 모임이라고 하죠. 여러 사람들이랑 여러 인종의 사람들이랑 영어 speaking을 하면서 영어를 늘리는 거야. 그 사람들은 다 영어를 늘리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이었고 나 역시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딱 그곳에 갔는데 어떤 한 남성이 저한테 좀 지나친 관심을 보여요. 너무 대놓고. 그래서 좀 되게 부담스러웠어요. 초반에 막 이렇게 영어 얘기하고 이러는데 너무 좀 자연스럽게 내 옆자리로 왔어. 내 옆자리에 와가지고 나랑 조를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막 talking about을 하는데 자기 한국을 되게 좋아한대. 자기가 되게 한국을 좋아한다는데 한국에 대해서 잘 몰라. 뭔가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한국을 되게 좋아한다고 나한테 계속 그래. 뭐 한국 영화도 막 좋아하고 케이팝도 좋아하고 막 이런데 근데 잘 몰라 그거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에요. 한국 영화 나 좋아해. 한국 그거 나 영화 봤잖아. 그 제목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그 한국 영화 그 막 몬스터 나오는 거였거든. 막 이런 식이야. 그래서 내가 몬스터라고 하면 그 당시에 그나마 떠올릴 수 있는 게 괴물 정도? 그래서 괴물이냐 이렇게 막 보여줬는데 몰라. 그냥 막 설명을 해. 근데 나도 들어도 몰라. 그러고 케이팝을 좋아한다고 하는데 당시에 BTS의 인기가 진짜 아직도 여전히 많잖아요. 나도 BTS 좋아하고. 그래서 막 BTS 좋아하냐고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아 BTS 뭐 좋아하냐 이러는데 잘 몰라. <laughs> 근데 한국을 좋아한대. 이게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약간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나한테 그런 질문을 하는 거야. 동양인 여성은 외국 여성과 달리 누군가를 이렇게 보살펴주고 헌신적이고 약간 이렇지 않느냐, 배려심이 넓어서 좀 그렇게 하는 것 같다, 정말 그게 맞냐, 막 이런 걸 물어보는 거야. 근데 난 그 질문이 너무 생뚱맞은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둘이 얘기하는 게 아니었고 나랑 얘랑 어떤 사람 두 분 해가지고 조였어. 다 같이 대화를 하는 건데 나한테만 자꾸 질문을 해. 근데 자꾸 질문이 이상해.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들으면서 no, 아니라 그랬어. 왜냐? 난 아니니까. <laughs> 그래서 내가 당당하게 말했지. 나를 봐라. 내가 순종적이고 그런 여성이었으면 난 여기 없을 것이다. 요즘 세대는 좀 다르다. 그건 약간 우리 parents 세대다. 우리 부모님 세대들은 약간 여성들과 남성들의 그런 차이가 약간 있었다. 그리고 교육 방식도 달랐고 해야 되는 역할도 달랐고. 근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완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나는 사실 그렇다고 보지 않는다. 지금 충분히 여성의 발언권이 많이 올라갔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동양인 여성이 무조건 순종적이다? 헌신적이다? 그건 좀 잘못됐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결혼을 하게 되면은 여성이 남성에 비해서 가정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짐이 많은데 사실 그것도 나는 잘 모르겠다. 왜냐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요즘 너무 많고 정말 일 같이 분담하는 커플들 정말 많잖아요, 부부들. 그래서 나는 그건 잘못됐다고 생각한다 라고 말을 했는데 그 사람이 근데 동양인 여성은 난 좀 이렇다고 들었는데 막 이러면서 막 자꾸 얘기를 계속해. 내가 들었을 때는 진짜 제 옛날 인식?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근데 그 사람이 딱 봤을 때도 나랑 나이 차이가 한 20살은 많아 보여. 내가 20대였고 그 사람 한 40대 초반? 아니면 30대 후반 정도 돼 보여. 근데 막 나한테 계속 그러는 거야. 약간 얜 동양인 여성을 뭘로 보는 거지? 약간 왜 나한테 한국인을 좋아한다 그러고 왜 아시안 여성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내 옆에서 이런 질문을 하는 거지? 좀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모임 시간이 끝나서 집에 가야 됐었는데 내 자전거를 내가 되게 멀리 세워놨었거든요. 그래서 얘가 자기 자전거로 내 자전거 있는 데까지 태워다 준대. 저녁에 밤길이 위험하니까 외국인이 돌아다니기에. 그래서 나는 오케이 했지. 근데 타고 갔는데 뭔가 좀 분위기가 이상했어. 편하게 그냥 친구 뒷자리에 탄 느낌이 아니고 되게 막 일부러 뭔가 장난치고 나한테 막 가는데 뭔가 이상한 거야. 그래서 어쨌든 내 자전거까지 왔어. 그래서 자전거를 타고 집에 가는데 집에 가는 방향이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같이 올라갔어요. 어쨌든 집에 가는데 얘네 집은 여기 있었어. 그리고 난 더 가야 돼. 아싸 thank you 이러고 나는 그냥 아 그래 오케이 바이 하고 갔어. 근데 얘가 막 계속 멀리서 쳐다보고 있는 거야. 근데 아 괜찮다 들어가라 나는 갈 거다 이러면서 막 그냥 갔어. 무시를 하고. 그러고 나서 또 저녁에 이제 막 자꾸 연락이 오는 거야. 그 연락이 내가 답장을 안 보내는데도 며칠이 왔었거든요. 되게 찝찝했어요. 그 모임도 아예 그 뒤로 나는 안 나갔고. 근데 아무래도 이상한 경험이었으니까 내 친구들한테 말을 했어. 그랬더니 친구들이 옐로우 피버 아니야? 이러는 거야. 근데 난 그 당시까지 옐로우 피버가 뭔지 몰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정말 옐로우 피버인가 인터넷 검색도 하면서 구분하는 방법을 찾아보고 막 이랬는데 너무 맞는 거야. 첫 번째 이상한 점, 얘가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만의 메신저가 있다고 했다. 자기 들었는데 카카오톡이라고 있지 않냐. 카카오톡 친숙하잖아. 내가 외국에 지금 나가가지고 카카오톡을 들었을 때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약간 맞다고 카카오톡 많이 쓰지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지. 근데 알고 보니까 그런 옐로우 피버적인 사람들이 동양인 여성을 꼬시는 또는 동양인 여성에게 다가가려고 하는 목적으로 쓰는 메신저가 우리나라 메신저다. 그래서 카카오톡을 계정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만들려고 한다 라는 그 포인트를 알았지. 내가 알기로는 그 사람이 카카오톡 계정이 있다는 걸로 알았어. 하지만 난 카톡 친구를 하지 않았어. 근데 좀 이상하잖아요. 한국 사람도 아닌 사람이 한국 카카오톡을 가지고 있어. 그것도 이상했는데 나한테 자꾸 한국 여성은 외국 여성과 달리 순종적이고 헌신적이고 자꾸 막 그런 이야기를 해. 근데 아니잖아요, 여러분. <laughs> 그러면서 한국 남성이 도대체 인기가 많은 이유가 무엇인지 막 이런 걸 물어봐. 나는 한국 남성이 딱히 그렇게 인기가 많은 건 잘 모르겠지만 그냥 한국 사람들이고 한국에서 살았고 우리랑 그냥 정서가 맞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리고 외국 국적임에도 이렇게 잘 연애하고 잘 만난 분들 있잖아요. 이분들은 뭐 자기들만의 가치관과 자기들만의 정서가 맞는 거겠지. 나는 그냥 그게 맞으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굳이 인종으로 이렇게 따지려는 게 조금 이상했어요. 그래서 이상한 질문들을 자꾸 해. 한국 여성, 한국 남성, 외국 여성, 외국 남성에 대해서 이렇게 비교되는 말 있잖아요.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의 특징이 또 그렇더라고, 옐로우 피버. 그리고 좀 질문이 이상했어. 뭔가 이렇게 대하는 태도가 정말 나에게 관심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진짜 동양인에게 관심이 있는 듯한 느낌? 되게 별로였어. 그래가지고 되게 불편했고 한국 남성에 대해서 안 좋게 말하는 듯한 느낌도 있었어. 그래서 좀 그것도 불편했어. 한국 남성들은 약간 일방적으로 여성들에게 보살핌을 요구하는 그런 가부장적인 이미지로 보고 있더라고. 그래서 난 그것도 당당하게 아니다. 한국 남성들은 오히려 내 생각일지는 모르겠지만 매너가 좋다. 다른 데에 비해서 매너가 좋은 편이다. 왜 한국 남성들은 매너를 엄청 많이 듣고 살거든요. 내 생각에는 한국 남성들이 다른 남성들에 비해서 매너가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막 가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국제 연애 하시는 분들 중에서 한국 남성이랑 이제 교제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행동을 했는데 매너가 너무 좋은 거야 하면서 막 이렇게 놀랬다. 근데 사실 남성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한 거야. 이런 경우가 은근히 꽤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남성뿐만 아니고 여성도 마찬가지야. 내 생각에는 한국인 분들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세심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본 적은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되게 안 좋게 약간 얘기하면서 좀 그러더라고. 근데 난 되게 별로였어.
외국 사람이랑 한국 사람이랑 그냥 다 똑같지 않나? 사람이잖아. 그냥 사람 아니야? <laughs> 저는 인종으로 누군가를 구분짓고 싶지 않아요. 나는 외국에서 외국 친구들 사이에서도 내가 특별하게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오히려 나한테 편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있었어요. 너는 동양인 여성이니까, 너는 동양애니까, 동양애니까 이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근데 나랑 조금 지내다 보면은 애들이 하는 말이 항상 그거였어. 너 외국 살다 왔어? 나 한국에서 자랐어. 온리 토종. 근데 그냥 나 같은 사람들 존재해. 그러니까 그냥 가치관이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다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인종으로 누군가를 구분 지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아마 남자한테도 해당되는 걸로 아는데, 나는 한국 남자들은 자상하고 막 이러면서 한국 남자들 좋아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 이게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남녀 구분 없이 옐로우 피버라는 특이한 패티시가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남녀 구분 없이 조심하십시오. 저는 잘못된 사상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색안경을 끼고 당신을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옐로우 피버 만나신 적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혹시 옐로우 피버 만난 경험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시고, 아니면 그런 사람에 대해서 좀 들어본 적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제가 놓친 정보가 있다면 알려주십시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앙동.